안녕하세요. 누리보아입니다. 혹시 여러분은 이런 적 없으셨나요? 밥을 먹긴 해야 하는데 딱히 먹고 싶은 건 없고 그런데 배는 좀 고프고 라고 할 때, 이럴 때 저는 이걸 추천드려요. 간단히 뚝딱 만들 수도 있고 다른 반찬도 필요 없고 없던 입맛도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초간단 볶음밥, 바로 계란볶음밥이에요. 재료도 심플, 만들기도 심플, 그러나 맛은 제법 좋은 초간단 계란볶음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큰 볼에 밥 한 그릇을 담고 달걀 두 개를 넣어주세요. 뭉친 밥알들을 알알이 잘 풀어주세요. 다음 재료, 대파를 잘게 다져주세요. 이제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먼저 대파를 볶아준 다음 달걀물을 입혀놓은 밥을 볶아주세요. 달걀이 적당히 익었으면 대게간장을 넣어줘요. 마지막에 버터를 넣어주면 풍미가 좀 더 좋아져요. 느끼한 게 싫다면 생략하세요. 이제 끝났어요. 밥그릇에 밥들을 눌러 담아요. 완성 그릇에 눌러 담은 볶음밥을 엎어서 빼내면 끝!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